어퍼컷! 안녕하세요, 졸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풀탐 200시간 동안 얻어터진 노하우의 축적을 통해 parry 하나로 모든 필드를 클리어했습니다. 저 역시 너무 어려워서 환불을 했다가 돌아온 유저이기 때문에 처음엔 어렵겠지만 연습하면 누구든 가능할 것이라 믿습니다. 이 짜릿함을 모두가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사냥 영상과 빌드를 올립니다. 우선 사냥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뒤쪽에 빌드 구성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빌드의 메커니즘은 parry로부터 발생하는 데미지와 힐로 사냥을 하는 방식입니다. parry를 제일 처음 연습하는 좋은 방법은 상대하는 몬스터가 어떻게 공격하는지 지켜보시다가 그 타이밍이 눈에 익어진다면 그때부터 시도하면서 본인이 parry를 잘할 수 있는 공격이 뭔지 파악을 하고 그것부터 익혀나가시면 충분히 가능하니 포기하지 마세요. 스탯은 무기를 들기 위한 근력과 신앙 22를 찍고 나머지는 all 체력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기본 공격도 하지 않고 별로 맞지 않을 거라는 가정하에 장비도 1레벨 장비를 많이 착용하니 황금을 착용하실 분들은 체력에서 빼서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무기는 펠스테드의 격분이라는 한손 무기로 옵션의 체력과 보스전에 좋은 데미지 증가, 그리고 parry 시 피해 증가가 붙어 있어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장비는 은반지로 21레벨에 착용할 수 있으며 parry 시 최대 30 데미지까지 붙게 되므로 반지를 3곳에 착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장갑으로 이곳에서도 엄청난 데미지를 챙길 수 있는데 베스트 옵션으로는 parry 시 냉기, 전기, 피해 추가, 데미지는 32 최대치입니다. parry 시 체력 획득 15% 이상, parry 시 지구력 최대 회복, 그리고 체력은 15% 이상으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보석은 옵션 속성에 맞는 보석을 사용하시면 수치와 동일한 옵션이 적용되어 최대가 30인 경우 무조건 30이 붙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방패에도 장갑과 동일한 옵션으로 맞추시되 parry 시 지구력 최대 회복은 한 군데서만 맞추시면 되고 무게 관련해서 맞추시는 것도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장비인 투구, 갑옷, 바지 같은 경우는 체력, 무게 등 캐릭터의 안전을 위한 옵션으로 착용하시면 됩니다. 보석은 투구의 치유 효과, 갑옷의 체력, 바지에는 보석을 안 넣으셔도 됩니다. 현재 제가 착용하는 장비는 나름의 컨셉이므로 가죽이나 판금을 입으셔도 무게만 유지하시면 충분합니다. 영상 후반부엔 반향기사를 잡는 풀버전이 있으니 어떤 타이밍에 parry를 하는지 보시고 편하게 클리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노레스트포더위키드 하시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졸바. 한참을 또 싸워야 되네.
네, 그러고 싶습니다. 만약에 이거 잡으면은 하고 나서 이걸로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려야 돼. 스킬이랑 저거 세팅하는 법. 근데 장비 만들기도 어렵지 않아서 아마 요거는 다들 하기 쉬우실 거예요. 반지가 근데 이제 잘 안 나와. 확실히 반지는 필요합니다. 반지가 없으면 반쪽짜리. 어우, 야. 나 끌고 가려고 했어. 아, 기절. 얘 나 밟아 죽이려고. 와. 정신 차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퍼컷. 어퍼컷이요. 저게 잘 깔아놔야지. 어? 아, 이런. 아. 너 하기 좋게 정면에 이렇게 딱 와주잖아? 아, 빠지는 게 속 편하겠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빨리 쫓아가. 톡. 톡. 어퍼컷. 괜히 어설프게 까불다가 죽을 것 같아. 톡. 이거 유도하기도 되게 빡세네요.
해골, 톡. 이번에는 패링 한번 해보고 싶었어. 턱, 톡, 톡. <laughs> 약오르지 노아. 톡. 어퍼컷. 왜? 자, 여기 있어. 팽, 어퍼컷. 톡, 톡. 아, 밟혔네. 어퍼컷이요. 안 돼, 안 돼. 제발. 이거 깨서 영상 올려드릴 수 있기를. 아, 이거 또 맞았다. 어퍼컷, 탁, 탁. 톡, 톡. 갑자기 이슬 톡톡이 생각나는. 아, 아! 야. 아, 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죽으면 안 돼? 오케이, 피 다 채워주고 가. 3, 2, 1. 아, 싫어. 아, 너무 가까웠어. 아, 눌렀는데. 아, 이거 미치겠네. 큰일 났습니다. 잠깐만. 타이밍 왜 이러지? 어퍼컷. 정신 차려. 어이씨, 패링 타이밍이.
피해야 돼. 어이, 무서워. 어퍼컷, 째. 패링, 어퍼컷. 하나, 둘, 셋. 패링. 어퍼컷. 아, 피하자. 이걸 못 피했네, 또. 아. 어퍼컷, 째. 피해주고. 아, 패링 했는데. 집중해야겠어요. 아, 막타가 있었네.
잘 가라. 아, 야, 이런. 어퍼컷! 야. 와.